오늘 그냥 초심으로 돌아가자.
오늘 아,
오피니언 장점? 선 잘 타기죠.
또 여름이잖아요.
예?
여러분이에요?
화끈하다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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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오랜만에 수위 조절 조금만 실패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원하는 체위가 있다면 나는 상대방이 흥분했을 때 애원하듯 원하는 자세를 요구한다.
네.
원하는 자세를 명확하게 말하고 자연스럽게 리드한다.
먼저 해주세요.
너 먼저 해.
<laughs>
야, 막내 먼저 해보자.
아, 영진이 말했지 방금?
시원하게 막내야.
어, 말한 거야.
말한 거야? 너는?
아, 형이 먼저 해.
너도 대답한 거야?
<laughs> 아, 나 대답한 거야.
방금 여기서 나왔구나.
너는?
나는 명확하게 말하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아.
형 먼저 해.
<laughs>
근데 나는 상대를 더 생각해서 원하는 거.
응.
애원해봐 그러면.
네가 해야지.
아.
관계 후 어땠는지 묻는 여자친구에게 나는 오늘 자기 너무 섹시해서 좋았어. 정상위 다음에 했던 자세가 좋았어.
나는 위쪽.
아.
섹시해서 좋았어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. 그러다가 이제 좀 티키타카 되면 이제 그런 얘기들 하지 않나?
아.
아.
섹시해서 좋았는데 와 근데 마지막에 진짜 <laughs> 뭔가 그런 거 아닐까?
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. 예술적인 단어를 표현하면서 오늘 너무 아름다웠어.
음.
그런 단어를 먼저 쓴 다음에 구체적인 게 말하는 것 같아요.
서론 본론이다.
네. <laughs>
나도 너처럼 예술적인 표현. 약간 오늘 향이 너무 좋았어.
아, 어.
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.
근데 나도 이렇게 2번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냐 근데?
이거 좀 밸런스가 안 맞는데요?
아니, 벨 붕이야 이거.
이 각이 좋아 이거.
좀 이상하긴 해.
그러니까 나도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분위기? 이게 좋았다 이러지.
음.
근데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대답은 하죠.
네.
네.
음.
넘어갈게요.
음.
드디어 방 안에 단둘이 남게 되자 나는 상대방의 눈을 피하지 않고 젖은 눈빛으로 야릇하게 쳐다보며 상대를 애태운다. 먼저 여자친구의 몸을 쓰다듬으며 거칠어진 숨소리와 함께 스킨십을 시도한다.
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눈싸움이기 때문에.
네.
저도 이때만큼은 눈을 피하지 않죠.
아, 그래요?
<laughs>
네.
나는 이야기를 좀 하다가 눈빛을 그때 마주보게 되고 그 순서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
근데 여기서 단어를 유의해야 돼. 드디어.
드디어 말하네.
단둘이.
아, 아.
기다렸던 거야. 못 참지. 드디어잖아.
네, 맞네.
헤어지기 아쉬운 밤 차 안에서 진한 스킨십이 시작된다면 나는 이럴 줄 알고 미리 물티슈, 피임 도구, 방향제까지 다 있지.
음.
분위기에 취해, 너에 취해.
저는 분위기에 취하는 것 같아요. 네.
아, 저는요, 모든 준비를 다 해요. 다 하고 나중에 모르니까 나중에 그 분위기에 취하지 않을까 저는.
너는?
아, 나는 근데 불편해. 차라리 넓은 곳에 가고 싶을 것 같아.
음.
하긴 나도.
나도 그래서 막 준비는 안 해놓을 것 같은데.
나 사실 거기서만 하는 게 좋아.
<laughs>
나도 그래.
나는 사실 그게 제일 좋아. 나는 편하잖아.
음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근데 흔들리겠지.
이게
<laughs>
근데 나 이거 둘 다 없어 사실. 그게 뭐죠?
아, 근데 사실 나는 지갑에 놓고 다니면은 복이 들어온다 해서
복이 들어온다.
음.
진짜 예전에는 놓고 다녔었거든.
음.
그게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 걸렸을 때 무안할까봐 그 만든 거야.
그래?
남자들 부적이라고?
남자들끼리 이제 무적이라고 만들어 놓은 걸걸?
진짜로?
없는 말이야.
어, 그래?
부적의 폐해네요.
그거 니한테 들었는데?
<laughs>
내가 한번 걸렸었거든.
근데 뭐 들고 다니기 창피한 거 아니니까.
맞아요.
여자친구와 호캉스를 가게 된 나는 할 거면 제대로 조식 시간, 부대 시설 등을 꼼꼼히 체크한다. 예약만 하면 계획의 80%는 끝났다고 생각한다.
저는 화장실 상태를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걸 다 보니까 예약을 한 거잖아. 그러니까 예약만 하면 난 80% 끝인데?
형은?
나? 나는 솔직히 조식 시간까지는 안 보고 시간 먹을 시간이 없지.
맞아요.
난 중요한데.
아 진짜?
<laughs> 제일 중요한데.
어.
나도.
일단 그 시설은 보는 것 같아.
음.
어,
사진도 보고 후기도
맞아, 맞아, 맞아.
어.
보고 그거는 진짜 필수죠.
나는 그냥 난 이왕 하면 나도 끝난 것 같은데?
음,
왜냐면은 그냥 나는 어디 좋은 데 있다 뭐 시그니엘 이름만으로도 끝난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어.
아, 그래?
여자친구와 사소한 일로 다퉜을 때 나는 나 진짜 너무 서운해 이런 점은 꼭 고쳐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저는 딱 반반이에요.
온?
나도 그런 것 같아.
저는 우선 서운하다 말을 하고 이걸 했으면 좋겠으면 우리가 더 나은 관계가 될 것 같아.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.
음.
그냥 내 까였죠.
나는 10 중에 8은 서운하다 편하고 2는 말을 하는 것 같은데 거의 나는 그냥 서운하다 말하는 것 같아.
음.
그런 거 같더라.
어. 그래? <laughs> 그러냐?
어, 나는 서운하다고 하는 것 같아. 서운하다 시작해서 고쳐줘로 끝나지 않을까?
어, 맞아요. 그거예요, 나도.
형은?
형은?
알잖아. 이 부분이 잘못된 것 같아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
음, 음,
음.
이렇게 하는 걸 선호해.
네.
음,
맞아, 맞아.
상대방과 첫 경험을 하기 전 나는 피임은 어떡하지? 아 근데 콘돔 쓰면 임신 확률 거의 없지 않나?
음.
성구가 안 맞으면 또 어떻게 하지? 아 기대된다 키키 어색하면 잘 안 되던데 술이라도 마실 걸 그랬나? 이걸 2번을 하는 사람이 있어?
이건 좀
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?
2번을 하는 사람이 있어?
이런 성향이 있나?
키키가 최고다.
아니, 저 이거 악마 같아.
와 이런 사람이 있어? 아 이건 넘어갑시다.
네.
호텔 체크아웃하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친구를 우연히 만난다면 나는 친구가 아는 척하기 전에 재빨리 계단으로 향한다. 민망하지만 웃으며 인사한다.
오히려 그게 더 민망하죠, 튀는 게.
그러니까 아 근데 여자친구가 좀 신경 쓰여.
나는 튈 것 같은데? 어, 나도 그것 때문에 튈 것 같아.
그냥 이렇게 가려줘야죠.
야 네가 여자친구 있는 거 알 텐데.
<laughs> 몰래 만나는 게 아니에요.
아니, 이거는 서로 인사를 하겠지만
<laughs>
어색해.
암묵적으로 그냥 넘어가주죠. 아는 척 안 해주죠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그게
눈
여자친구가 있으니까 눈으로 뭐 이러긴 하겠지.
하고. 근데 여자친구 또 그런 거야. 누구야?
근데 헷갈려가지고 여기 여자랑 헷갈려가지고
아,
그럴 수 있어.
아니야, 나 그 남자를 알아. <laughs>
나는 일단 모른 척해.
나도 모른 척.
모른 척.
서로 아예
인사는 안 해.
음,
그냥 서로 아예 모른 척 해야지.
근데 여자친구도 남사친을 알고 하면
그거
넘어가죠.
내가 좋아하는 더티토크는 처음 봤을 때부터 너랑 이렇게 하고 싶었어. 더티토크 먹는 건가요? 부끄러워서 잘 못한다.
솔직히 나는 조금 사귀게 되고 좀 진득한 관계가 되면 한 번씩 이런 얘기는 하는 것 같아.
나도.
음,
오늘 데이트 할 때부터 진짜 미치는 줄 알았다. 가만히 있질 않더라. 막 그렇게 하지 않나?
음. 저는 낮엔 져주지만 밤엔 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는 안 피해요. 밤엔 지지 않습니다.
어.
너는?
더티토커 뭐야?
네가 잘하는 거.
모르겠어.
어이
저희 뉴비 리뷰 중에서 아리아나 그란데 거 보면 나와요.
네.
그 밤새도록.
아, 그런 거.
형 이제 잘 알아.
나도 알아.
땡.
어땠어? 오랜만에 좀 해보니까?
뭔가 숨통이 튀네. <laughs> 장난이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입이 잘 풀릴 만한 걸 하니까 좋더라고.
사실 수위 높은 거를 우리가 좀 고민을 했잖아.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맞아요.
댓글로 알려주세요. <laughs> 저번에 한번 미쳐 날뛰다가 노땅 좀 많이 <laughs> 먹어가지고.
맞아.
우리가 늘 할 때마다 걱정하잖아.
수위를 잘 조절했나? 주제도 솔직히 할 건 많아.
아, 진짜 많은데 지금 사리고 있죠 저희가.
아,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번에 했던 그 BDSM 테스트가 좀 더 재밌었긴 한 것 같아요.
으르렁 테스트 아니고요?
아, 맞다.
그게 더 재밌었어.
<laughs> 네, 그것도 한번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역시 오피니언은 이거야. <laughs> 오피니언은 이거야. 각자 의견이 다르잖아요. 다른 취향도 다르고.
네, 그렇죠.
진짜 나온 것도 다 다르더라.
솔직한 게 우리 매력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수위 조절 잘하는 거. 그러니까 뭐 진짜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해줬으면 하는 좀 야한 것도 괜찮으니까. 수위 조절은 우리가 하잖아요.
우리가 해요. 네.
걱정 마시오.
알려주시면 저희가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.
노답도 우리가 받으니까.
여기까지 할까요?
네.
어땠어 이거?